안녕하세요, 트럭사랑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에, 몸도 마음도 상쾌합니다. 자, 현재 시각은 새벽 네 시입니다. 자, 오늘 새벽 도매시장을 스타트해서 에, 오늘은 저녁 늦게까지 지방에 좀 가보려 합니다. 몸이 많이 좋아진 관계로 오늘은 제가 가기로 했습니다. 자, 가보실까요? 오늘 화이팅! 하루도 화이팅! 아주 몸이 산뜻하고 아주 좋습니다. 아주 몸이 진짜 너무 개운해. 어, 오랜만에 정말 도중에 일어나지 않고 잠을 푹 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 뭐라 그럴까? 아, 활기가 넘친다 그럴까? 아, 기분 좋은 마음으로, 들뜬 마음으로, 에, 안전운행으로, 안전운전하면서 오늘 하루 일을 시작해보려 합니다. 아, 비가 많이 오네요. 오늘. 비가 온다는 일기예보가 있었나 모르겠네, 오늘. 비가 많이 오고, 아주 너무 몸 상태가 좋다 보니까 기분이 상쾌합니다. 예, 지금 가고 있는 제가 도매시장은, 예, 수산시장은, 어, 우리 차고에서 한 오 분 정도? 뭐 길어야 한 칠 분? 십 분 미만의 거리입니다. 그래서, 음, 네 시부터, 예, 다섯 시부터, 예, 다섯 시까지 들어가서, 어, 여섯 시까지는 짐을 싣고, 예, 출발하게 되겠습니다. 예, 현재 그래서, 예, 나고야 도매시장, 수산물 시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예, 다 왔습니다. 저기 빨갛게 보이는 북부시장이라고 간판이 보이십니까? 여기가 정문입니다. 시장, 예, 도매시장의 정문이에요.
나고야에는 이 도매시장이 큰 곳이 한 세 군데 있어요. 그 중에서 여기가 음, 두 번째로 큰가 그럴걸요? 음, 두 번째로 큽니다. 전국적으로 나고야에서 에, 나고, 에, 나고야에서가 아니라 나고야 도매시장이 보편적으로 좀 큰 쪽, 에, 큰 부류에 들어갑니다. 에, 나고야 도매시장이 상당히 에, 광범위하게 넓고 야채 청과물 시장이랑 수산시장이 붙어있다 보니까 예, 상당히 커요.
이 앞에 있는 차가 우리 동료인데 아직 물건을 실으려고 기다리고 있나 봅니다. 다 왔습니다. 제가 차 세울 곳에 잠깐만 왔습니다. 저는 항상 우리 차는 여기서 이렇게 세우고, 자, 여섯 시가 됐으니까 출발해 볼까요? 여섯 시 이전에는 출발하지 못하게 돼 있어요. 왜냐, 여섯 시까지는 이 수산시장에 물건이 이 좀 배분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여섯 시 전에는 이 못 나가는 규칙이 있어가지고, 근데 여섯 시 이후에 물건이 나온 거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죠. 자기들 잘못이니까 여섯 시까지는 물건을 가져와야지 이 배송에 차질이 없이 시간 내에 마트에 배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섯 시에는 꼭 나가야 돼요.
대형 슈퍼에 도착했습니다. 아, 보이시죠? 삼자에 마음심자, 에, 산신이라고 합니다. 산신. 일본말로요. 하차하겠습니다. 에, 첫 번째 마트에서 물건 다 내리고, 에, 두 번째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차가 많이 밀려서 십오 분 정도 걸렸네요.
여기 또 삼, 삼심이라고 더 써있죠? 여기 두 번째 하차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하차를 하고 오겠습니다. 에, 세 번째 지역, 한 차가 안 밀리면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걸리는데 차가 밀릴 것 같으면 한 삼십 분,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걸릴래나? 삼십 분도 안 걸리는데 원래. 음. 아, 이 앞에 보이는 큰 슈퍼에 납품을 하게 되겠죠. 비가 많이 오니까 차가 많이 밀렸어요 오늘. 아, 좀 많이 늦었네요.
아주 좁은 골목에 들어가야 돼요. 도착했습니다. 내려보겠습니다.